기독교위인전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독교위인전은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 50여 명 위인들의 메시지를 인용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 빌브라이트 목사님과 조시맥도엘 목사님의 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빌브라이트 목사님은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그리스도에 의해 통제를 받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한다. 하나님의 성령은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려고 오셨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모든 부활의 능력 가운데 나를 통하여 그분의 삶을 사시며 내 몸 안에서 행하시며 내 마음으로 사랑하시며 내 머리로 생각하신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듯이 우리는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받는다. 사도 바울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가르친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표현을 본래 신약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 원전에서 찾아보면 계속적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표현되어 있다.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그리스도인은 늘 성령 충만해야 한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서 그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지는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그분이 들으시고 그분이 들으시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고 가르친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지며 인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된다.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한 번 일어나지만 성령 충만은 여러 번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가르치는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 조시맥도웰 목사님의 글을 통하여 네 가지로 요약하였다. 첫째, 성령 충만을 갈망해야 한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여 라고 말씀하셨다. 두 번째, 우리의 모든 죄들을 고백해야 한다. 성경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가르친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신 것에 대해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해야 한다. 셋째, 우리는 성령님께 우리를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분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살라고 명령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께 구하기만 한다면 그분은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넷째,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순간순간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을 때 나는 이렇게 기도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저는 저의 삶을 제가 주장하면서 죄를 지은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저의 죄들을 용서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그리스도께서 저의 인생의 보좌에 앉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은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명령하셨으며 믿음으로 구하면 성령 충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오니 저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저의 믿음의 표현으로서 저는 이제 주님이 제 인생을 주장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성령 충만함에 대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기독교위인전은 좀 더 쉽게 기독교 신앙을 설명해주는 메시지로 올릴 예정입니다. 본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